장거리 출사를 가게 되면 운전하느라 너무 피곤하거든요. 그런데 우연히 그 관광회사와 지자체가 결합하여 만든 상품을 발견하고 자주 이용하게 됐는데요. 지자체에서 축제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와서 함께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지자체에서 관광회사에 지원을 해서 이렇게 저렴한 상품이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참 고마운 일입니다. 이번에는 그 인삼으로 유명한 금산 인삼 축제를 찾았는데요. 9,900원이라는 그 놀라운 가격으로 아주 참 좋은 사진 많이 담아왔어요. 축제에 많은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는 전도하는 아저씨도 만나고요. 그 축제장 가기 전에 들른 그 불가마예요. 이 아저씨도 참 친절하게 숯가마의 원리와 그 다음에 어떻게 운용이 되는지 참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참 고마웠습니다. 네, 보석사라는 절 입구에 할머니들이 많이 나오셔서 자신이 키운 나물과 산나물, 밤, 대추 등을 판매하고 계셨고요. 역시 이 축제의 꽃은 각설이죠. 흔히 엿장사라고 하는데, 이분 정말 사회도 잘 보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제일 많은 그 관람객이 모여들더라고요. 모여서 같이 춤도 추고 노래도 따라 부르고 그 다음에 너도 나도 돈 꺼내서 엿도 사주고요. 하여튼 참 대단한 분이었어요. 저 카메라 앵글을 바라보고 윙크도 해주시고요. 네, 참 대단한 예술가 만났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나라 각설이와 서양의 삐에로가 합쳐졌죠? 네, 퓨전 각설이입니다. 이분들 악기 다루는 솜씨 또한 일품이었어요.
흑백 버전인데요. 컬러가 좋으세요? 흑백이 좋으세요? 네, 판단은 우리 시청자의 몫입니다. 축제가 워낙 크다 보니 각설이패도 많이 모였거든요. 부부가 하는 각설이에요. 네, 행복해 보였어요. 저희를 안전하게 태워다 준 관광버스 기사님입니다. 안전운행 감사합니다, 기사님.